세연이 같은 경우는 남한테 나오고, 응? 적으로 자기가 꽃을 피우는 게 좋은 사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또 이번에 불운의 02년생이지 않습니까? 제가 20살이 된 기념으로 이번에 한번 사주를 봐보려고 해요. 제가 그럼 한번 사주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가족끼리 이렇게 비즈니스적으로 행동을 해야지. 지금 뭐하는 짓이야? <laughs>
사주 보러 가는데 기분 어때?
안 좋은 소리 하면 어떡해? 그럼 우리 이제 유튜버 접는 거야? <laughs> 안 좋은 소리 하면 어떡해, 오빠?
어?
아니, 안 좋은 소리 하면 어떡해?
유튜브 어떨 것 같은데?
유튜버? 좋다고는 나와야 되는데 안 좋다고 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자신감 상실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자신감 상실하지 마세요. 아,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좀 예쁘게 멋있게 좀 찍어봐. 가는 길에.
얼굴이 안 예뻐.
뭐 하는 거야? 빨리 예쁘게 좀 찍어줘봐. 이런 거 이렇게 찍어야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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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쁘게 좀 찍어줘봐. 빨리. 컴온, 컴온, 컴온! 컴온! 또 제가 처음으로 사주를 보러 가지 않습니까? 저희 촬영도 허락해 주셨고 감사의 인사로 뭘 사드려야겠죠? 또 저는 상콤하게 20살 아니겠습니까? 레몬 비타로 가겠습니다. 레몬 비타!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깨져버렸어요. 제가 내동댕이 쳐버렸어요. 불길한데?
아,
어떡해? 저 불길한데요, 여러분? 마음이 안 좋아요, 여러분.
<laughs> 괜찮아, 안 다쳤으면 돼.
뭐야, 지금 카메라 켜져 있다고 뭐 다정한 말 하는 거야? <laughs> 왜 저래? 네, 여러분 지금 도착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기운이 없는 이유는 그래도 또 밝게 웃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 너무 밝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5시에 예약해가지고 제가 오다가 <laughs> 이거 드시라고 가져왔어요.
<laughs> 아유, 고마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예쁜 거 꼭 자기가 그거 사갔네.
네, 저같이 레몬비타.
<laughs> 생년월일 얘기해봐요.
2002년 양력으로 4월 28일.
2002년 4월 28일. 세연이는 뭘로 태어났냐면 불로 태어났는데 장렬하는 태양으로 태어났어.
<gasps> 태양, 네.
태양은 빛이야. 응. 그러니까 남한테 보여지는 거, 비춰지는 거 이런 거하고 인연이 있어.
아,
이 사주는 이과는 절대로 안 돼.
네. 제가 공부가 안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문화, 예술, 그리고 열정이 많은 사주야, 이 사주.
네, 맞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엄청 많고, 그리고 막 하면 다 될 것 같아.
네, 맞아요.
그런 사주로 타고났어요. 진짜로.
아, 네.
세연이 같은 경우는 남한테 드러나고 보여주고 브라운관에 나오고, 응? 문화예술적으로 자기가 꽃을 피우는 게 좋은 사주예요.
아,
역마가 많아서 여기도 응? 펄떡펄떡 뛰는 사주야.
아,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거 잘 못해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시라고요. 찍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멋지게 그리고 시시하게 안 살아. 그리고 누가 얘기하는 거를 이렇게 따라가거나 이렇게 움츠리는 사주가 아니고 내 걸 탁 표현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주야.
네.
그러면은 막 쫙쫙 뻗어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재물복은 28살부터 응?
네.
저기 88세 죽을 때까지 재물복 좋아.
오.
내 안에서 열정이 막 올라오거든. 남한테 해를 끼치는 거 아니면 쫙쫙 뻗어나가.
비교하지 말고 그냥 제 갈 길을 가는.
그렇지. 갈 길을 가라 이거죠.
네네.
근데 이제 이게 과연 남한테 해를 끼치는 거 아닌가 이런 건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
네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떻게 보면 유튜브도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잘 맞는 거네요?
그렇지. 그럼. 너무 잘했어요.
아,
이건 또 이 불이라는 것은 빛이야, 빛. 그거는 인터넷 빛의 종류야.
그쵸.
아, 그치.
좋은 사주야. 괜찮아.
열심히.
내가 응원할게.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20살 첫 기념으로 사주를 처음으로 보고 왔는데요. 저는 사주 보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나름 너무 재밌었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리고 저 유튜버도 잘 맞는다고 하고 사촌 오빠랑도 잘 맞는다고 하니까 많은 컨텐츠와 활발한 활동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완성패야, 완성. 응? 완성. 성실하게 해서 남한테 기쁨도 주고 나도 기쁘고 성공한다라는 카드야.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이 하는 분야가 얼마나 오래 할지는 몰라도 너는 지금 시작을 참 잘한 거야.
아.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네.